와, 다 귀여워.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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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어? 어? 와? 얼굴 붓기가 싹 빠진 것 같아.
아까보다 훨씬 낫다.
그거 하자. 뭔지 알지? 하나, 둘, 셋. 얍! 짠! 재팬 계획.
재팬 계획.
저희는 이번에 도쿄로 갑니다. 내가 계획을 짜고 가는 게 얼마만인지.
일단 도쿄 도착.
아니, all 디즈니랜드잖아, 이날은.
이날 그냥 그 크잖아. 디즈니랜드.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시부야 스카이를 가야 되나, 저녁에?
나쁘지 않아. 오픈 아홉 시 반. 아니다, 아니다.
아.
열 시, 열 시. 아니, 근데 우리가 열 시 나간다며. 그건 너 맘대로 해가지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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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온천도 가야 되잖아.
야, 우리 할 게 너무 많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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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어때?
잘 어울려. 너가.
선물이거든요. 이걸로 거기에 써주세요. 음, 맛있어요. 하나. 뒤꿈치가 들려야 돼.
어.
둘, 셋. 안.
어?
너 별로 아니야? 그지?
응.
이게 어디지? 노들섬?
응? 선유도
아, 선유, 선유동?
선유도.
선유도. 와, 여기 못 들어갔는데?
오.
제가 카페에서 보는데 생각보다 너무 조그맣게 보이는 거예요.
너무 멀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가까운 곳을 찾아서. 아. 제가 지금 한 열다섯 곳을 돌고 들어왔거든요.
보여주고 있고요. 그만큼 네, 측면이 시간줘서 올라와서 공격적인 부분에서 다 해결해주고 팀적으로 굉장히 못... 깊숙이 이한범 따라가면서 헤딩으로 걷어냅니다.
아, 나, 어, 어.
조영준 선수의 위치도 지금 좀 더 전방 쪽에 붙어 있. 그래서 공격적으로 많이 올라올 거라고 보고 오히려 우리는 이제 스피드가 있는 선수를 투입 어, 좋을 거라는.
응. 아. 저희는 이제 집에 갑니다. 끝!
럭키 걸.
미니언즈가
아, 진짜 무서운데?
괜찮아. 근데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니야?
시험적인 표정.
어깨뽕이 어때, 어떤가요? 누가 이렇게 가다가 내 거 배터리 없으니.
아니 뭐 어차피 내가 진주랑 그런 사이도 아닌데 무절절 변명한다고.
나 같으면 넘어간다고.
자기 마음에 있는 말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사니까.
내일 일본에 갈 거라서 짐을 싸고 있어요. 이거는 히요리 만나면 주려고 조금 사왔어요. 짐 싸보도록 하겠습니다.